저는 단순, 단순해요, 단순. 뭐 어장은 쳐, 어장은 쳐도 단순해요.
어장은 쳐도 단순하다.
아니, 이십사 기 때 어장 쳤잖아요.
아, 여기 와서도 했어요, 근데?
어장이요?
네.
저 안 했어요.
아, 그래요?
안에서, 안에서 어디 짜장면 먹었잖아요.
안에서 짜장면 먹었잖아요. 왜 보이는 거를.
아, 저, 저 쳐다본다. 미스터 윤 쳐다봐.
그래, 저 안에서만 있었어가지고.
아니,
아.
내가 뭘 했는데.
아, 훔쳐보기네, 거의 훔쳐보기.
얘는 남이 매포 받고 이런 거를 아예 몰라, 그냥.
커피 마실 거예요?
아, 저는 괜찮아요.
안 마셔요?
네, 네.
오케이.
아, 눈치챘어. 아, 눈치챘어.
뭐 영숙님이 김님이랑 얘기하러 가시고 뭐 이렇게 했는데 눈길이 자꾸 이렇게 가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워메.
기울었다고 말은 하지만 그게 개운하지 않은 상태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이제 드는 거죠.
신경이 쓰이고 신경이 계속 쓰이네요. 영숙님이 이렇게 또 다른 분들이랑 계속 얘기하는 것들이 계속 눈에 밟히고 영숙님을 너무 열심히 알아봤어요. 너무 진심으로 알아봤어. 그걸 이렇게 정리하려고 하니까 제 마음이 힘드네요.
아쉬워요? 음, 그럼 정리가 안 된 거예요. 완벽하게.
네.
보통 이런 상황에서는 십일 기 영숙이 맞았던 거야.
음.
이십오 기 옥순 씨는 그걸 이제 느끼면서 짜증이 올라오기 시작하는 거죠.
네.
아, 큰일이 펼쳐지겠네요.
시간이 되게 빨리 확
여자들은 다 느끼거든요.
아, 너무 빨리 갔지.
직감적으로.
그렇겠죠.
네.
네. 자, 바로 가잖아요.
쉬시고 싶으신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 나 좀 잤어. 이불 속으로 들어올래?
왜요? 마음이 심란해요?
아, 약간 마음이 안 좋아.
왜? 뭐가 안 좋았어요? 왜 안 좋았어요?
영숙이 좀 약간 너무 기분 안 좋아하는 것 같아서.
음, 사실 저는 미안해서 계속 영숙님이 신경 쓰는 게 느껴졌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뭔가 나도 개운하지 않는 게 자꾸 생기는 거지.
음.
음. 미스터 윤님이 나한테 첫인상부터 계속 일픽이었다고 하더라도
음.
난 어항 안에 물고기가 되고 싶은 생각은 없거든.
음.
음. 중심을 뭐 잡았으니 나한테 기울면 돼 이런 말 해놓고선 지금 본인이 중심 못 잡고
음.
맞아, 맞아.
어.
휘둘리고 있잖아.
음.
그러면 내가 거기서 어떻게 신뢰를 쌓아가?
그치.
음.
관계 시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신뢰인데.
확신을 안 주니까.
그래서 뭐 그게 <clears throat> 내일 최종 선택 전까지 정리될 수 있, 있는 마음인지 계속 이렇게 심란할 것 같다 하면은 스탑이 맞고.
음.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
왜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복잡한 사람이야.
누가?
옥순이.
내가?
음.
내가 복잡한 사람이라고?
음.
에?
어떤 게요? 이쪽이 지금 복잡해서.
내가 더 복잡해?
어, 이쪽이 더 복잡하죠.
나는 단순하지.
뭐가 단순해요?
나는 너에 대한 마음은 언제나 한결같은 거지.
최종 선택을 할 수 있어요? 그 정도의 무게예요?
지금의 마음만으로는 안 하지.
에?
그러면?
너도 개운하지 않은 나의 마음에서는 최종 선택을 안 하는 게 맞다고 얘기했잖아.
그치.
그러니까.
음.
음.
알았어.
음.
갑자기 왜 그러세요?
미스터 윤, 이미 최종 선택을 하기로 어느 정도 합의를 이뤄낸 상태인데 되물리는 것도 아니고.
네. 아, 너무 심지어 십일 기 영숙님 지금 나 다른 분이랑 영화 보고 지금 잘 되고 있는데.
어.
진짜.
댁에서 이 방송을 지켜보고 있을 초파리들에게도 <laughs> 잠깐 내가 좀 판단이 좀 흐려졌다. 이거 얘기해 주세요. 전국에 있는 초파리들이 지금 뭘 배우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아... 싱숭생숭하다. <laughs> 그냥 어릴 때는 좋으면은 마음이 금방금방 커졌는데 조금 더 마음의 확신을 얻고 시작 사귀자고 함, 사귀고 싶어요. 결혼을 염두에 둔 연애를 시작하고 싶어요.
음...
네. 연애 먼저 시작해서 정 먼저 들어버리면 힘들, 아닌 관계를 알았을 때 그걸 끊는 게 오히려 더 힘들 것 같아요.
아, 안 풀리는데요.
꼬이네? 최종 선택을 못할 수도 있겠네? 하루가 너무 힘든 날이었고, 예, 피곤하고, 그래서 적절하게 제가 이렇게 대응을 잘 못했던 것도 있고, 내가 이십오 기 옥순님의 마음을 못 잡을 수도 있겠다.
와, 이, 이 커플이 이렇게 될 줄은.
뭔 아홉, 여기서 아홉 시간 자는 거는 여기서 뭘 하겠다는 거야 말겠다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궁금한 게 있는데 남자들은 내가 어장에 빠져 있구나를 알아요?
그건 또 사람마다 다르지.
그건 사람마다 다르지.
아.
머리로는 아는데 마음이 어쩔 수 없이 들어가는 사람도 있고, 머리도 알고 마음도 알아서 아니 나는 거기 안 낄래 하는 사람도 있고.
음.
아니면 머리도 마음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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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서 그냥 뭐 거기서 그냥 헤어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헤엄치는 애도 있고.
아, 웃겨. 근데 그 어느 편이에요? 어느 쪽이에요?
나는 거부하는 스타일이지.
근데 알고 보니 지금
알고
알고 보니 이미 이미 헤엄치고 있는 너 나만 모르고 이미 막 이러고 있는 거야?
아, 너무 웃겨.
아, 근데 저 근데 나는 처음에 근데 나는 처음에 근데 나는 처음에
네. 네. 네.
처음에
이십사 기 옥순이 보자마자 이제 다짐한 게 하나 있었어요.
아.
절대 빠지지
저 사람이 얘기하는 건 무조건 흘려야 된다. 무조건 흘리자.
나 빠지지 않을 거야.
지금은요? 지금 그렇게 생각해요?
뭐가요? 아, 그죠.
무슨 거예요?
네, 네.
그럼요.
지금도?
네, 그럼요.
방송을 많이 보고 연구를 하고 오셨네요.
아, 연구를 한 건 아니고, 그러니까 피해야 될 건 지뢰만 몇 개 정해서.
지뢰?
이십사 옥순 flirting.
지뢰! 지뢰! 아, 왜 이렇게. 지뢰녀!
이십사 옥순 flirting.
지뢰녀!
이거 무조건 피해야 되고.
지뢰녀!
그다음에 몇 개가 있었어요.
발몸 터진다!
네.
누가 지뢰인지 보자.
그래서 화기애애하네요.
네네.
마지막 날이라고. 예.
어, 덩달아 저희도 웃기네요.
좋네.
네.
오늘 제일 많이 했어요, 얘기를.
맞네.
이런 모습은 좀 낯서네요, 약간.
<laughs> 저는 원래 그 여자친구가 얘기하면 잘 듣습니다.
그래도 마지막 밤인데 뭐 다들 고생했다 이런 술자리도 하지 않을까? 안, 안 하려고 그랬어요?
아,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
그것 때문에.
그 사람이 좋잖아요. 그러면 사실 옳고 그름은 이 두 번째 문제가 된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나온 거야?
해달라고 했으니까.
나왔지.
감동이네.
뭐 정신 차렸어. 어, 정신 차려 막 이런 느낌이었어.
여기는 술을 안
아, 아 그래서 언니가.
그랬던 것 같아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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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순 파스텔인 줄 알겠어.
뭐야 뭐야 또 왜 이러고 나타나는 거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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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야! 야 나 옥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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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야! 야 나 옥순인 줄 이렇게 하길래 배웠니? 어디까지 알려줬니? 아 당해줘.
봐주자.
당해달라고?
어. 어 근데 나 진짜 너, 너, 너 진짜 센스 있다.
근데 이제 미스터 강은 아직도 라이벌이라고 생각하니까.
네. 오빠 못 쳐다봐요.
아, 또 귀여워 또.
야, 저게 귀여운 게 아니라 저거는 아니,
그래도
우리 우리가 지금 물고기 돼서 얼...
아, 그런가?
어, 아니 볼 수 있잖아. 근데 왜 굳이 저렇게 불편하게 이러고 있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티가 너무 나요. 정작 이십삼 기 옥수님은 지금 마음이 힘들어가지고 못 나오고 계세요.
확실해?
술, 아, 안주 없이?
근데 나 하고 싶은 말이 있더라.
되게 오래 있네.
그 이현님의 스토리를 들어봐.
응?
오래 있네.
그래서 이제 내가
언제 나갔어?
오늘 이제 의무감에 나와 있어.
사실 뭐 하냐면 보여주려고 혹시 다른 준비를 해서 글을 쓸
나 말 되게 많이 했어, 나와서.
아, 진짜?
수도 있을 거.
어, 나중에 확인할 수 있을 거야.
그래서 이제 내가 살짝 그거 지금 형 형이 음악 틀어라고. 그래서 이제 유튜브를 했는데 노래가 뭐냐면 그 흐린 그 흐린 기억 속에 그대.
역전될 수 있을 정도. 말 많이 했는데?
신승훈, 신승훈.
아니 아니 아니.
얘기 좀 하러 갈래?
얘기 잘 하던데? 어, 그래?
뭔가
오.
그래서 엄청 오래 얘기를 하고 오셨잖아요.
어, 어.
뭔가 정리가 됐어요?
어, 신경 쓰였어.
응.
정리가 됐어?
응.
어. 정리 결과는 내가 물어보지 않을게. <laughs> 왜? 왜?
아, 물어봐야지 <laughs> 몰라.
아니, 물어봐달라고.
아니 물어봐.
궁금해달라고.
아니, 물, 물어봐야 되나?
아니, 왜 불러낸 거야?
어? 아, 그 뭔가 정리가 됐는지.
응. 근데 결과는 안 궁금해? 되게 모순적인 사람이네.
아니야, 근데
또, 또 긁는다. 또 긁을 수밖에 없어 지금.
그 결과가 뭔데?
궁금하기는 해? 의미가 있어? 그러니까 거꾸로 물어볼게.
아, 결, 정, 정리가
내가 정리를 하던 말던 본인한테 무슨 상관이야? 내가 정리를 하던 말던 본인한테 무슨 상관이야?
정리가
그렇게 따지면.
아니야, 너 너무 세.
자, 자 지금 좀 세긴 센데.
너무 세졌어. 응.
그렇잖아.
음.
이건 약간 공격적이었다.
어, 공격적이었어. 깜짝 놀랐어.
<laughs>
어, 공격적 기질이 있네. <laughs> 어, 처음 봤는데.
그렇잖아. 관심도 없고 신경도 안 써.
아니지. 아니지. 마지막에는 그건 있지, 당연히.
응. 아, 궁금해?
아니야. 어, 궁금하지. 굳이 불러내지 않지, 사실.
응.
사실은 그걸 물어보려고 불러내는, 그, 그냥 그건데.
응. 음. 한님과 관계는 깨끗하게, 정, 그러니까 깨끗하게가 아니라 이제 어쨌든 좋은 오빠 동생으로 남기로 됐고,
어, 그래도 얘기해 주시네.
내가 이렇게 커트한 게 아니라 한님께서 나를 정리해
응.
음, 솔직하게.
음.
주셨고, 뭐, 그, 그 어쨌든 그런 것들.
결론이 도출됐는지 아니면 아직도 음,
아니, 결론은 도출 안 됐어.
아, 이렇게 어색하냐. <laughs>
그냥 편한 대로 해.
응.
네, 하고 싶은 대로.
<laughs> 또 킹 막.
왜, 왜 킹받아? 이게 왜 킹받는 거야?
어?
왜?
이렇게 보면 귀여운데 내, 내 남자친구는 너무 답답할 것 같아. 아.
그럼요.
두 분도 지금 엄청 답답해하시네.
네. 너무 답답해서.
어, 여자 맘 너무 몰라요.
어, 막 답답하죠.
네.
이럴 거면은 차라리 그냥 들어가 자는 게 나아요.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이런 얘기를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laughs>
근데 그렇게 말 안 해도 내 맘대로 할 거였지, 당연히.
혹시나 몰라서.
아, 혹시나 몰라서 본인 뭐 이렇게 선택해줄 할까 봐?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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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그게 아니라 그 반대지 사실. 어. 그러니까 혹시라도. 어.
뭐, 오늘 좀 세게 얘기하네 내가.
아니 근데 나 술 먹고 온 줄- 술을 먹었어? 술 먹었어?
근데 오늘 좀 감정적인 날이었거든 내가. 그래서 좀
아, 그치, 그, 그럴 수 있지.
오늘 좀 약간 정줄 놓고 그냥 막, 막 싸댔거든요. 하고 싶은 말 막 다 하고. 그것도 뭐 또 허허 하면서 또 받아줘요. 또. 아, 또 그래서 기분이 풀려서 일단 아, 그래. 이런 사람 일단 어디서 만나냐.
음.
<laughs> 누가 받아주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디가?
나 옥순이랑 잠깐 산책이 날라고.
누구 옥순? 옥순이 세 명이요.
내 옥순, 내 옥순.
아니, 그러니까 누구 옥순?
내 옥순.
아.
어, 내 옥순이래. 못 살아.
옥순 잠깐 나와.
왜요?
왜요?
자기 전에 그냥 걸으려고. 귀찮아?
졸려요.
나도 졸려. 솔직히 나는 이제 네가 나에 대한 호감이 어느 정도인지는 모르고 제갈님에 대한 것도 모르고 둘 다 안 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도 모르고 그런 정보가 이제 전혀 없으니까.
음. 음. 아, 제가 최종 선택 안 하게 되면은 그거는 공유할 예정이에요.
음. 음. 근데 왜? 그 공유하는 게 뭐 의미가 있나?
예의 아닐까요? 알고 당하는 거랑 모르고 당하는 거랑 다르니까.
아... 나는 그럼 나한테는 얘기하지 마.
왜요?
안, 안 하더라도.
아,
어, 나는 그냥 할 거거든. 어, 나는 그냥 할 거거든.
한 표 획득.
어차피 할 거니까 그냥 그 결과를 그냥 기다리고 싶어. 그걸 미리 그냥 난 안 할 거니까 하든지 말든지 알아서 해요, 하세요.
음.
뭐 이, 이런 건 싫어.
음.
어, 근데 어. 뭐 안 할 거면 안 해도 되, 그, 안 해도 되는데 그냥 나한테 뭐 미리 얘기는 안 해줘도 돼.
음. 음.
들어와라 지뢰냐.
네, 들어가세요.
음.
<laughs> 지뢰냐.
아, 너무 웃겨. <laughs> 이 관계도. <laughs> 지뢰녀 하면서 그 지뢰를 밟고 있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자, 이렇게 하루가 끝나
사람 다시 한꺼번에
가냐 싶었는데 아직 남아있지.
얘기 못했잖아요.
난 어떻게 해야 되지? 순자 씨 두 명을 어떻게 해야 되나.
저, 저, 저 이십삼 기 옥순 씨.
잡시다 그냥.
아, 그냥 이렇게 잠들면 안 되는 텐데.
명이 있은 거구나. 어?
깨우세요, 깨우세요.
예고?
왔어요?
와, 마지막 날.
솔감 나랑 뭐 할 거야?
<laughs> 또 책임지고 또 하프들.
책임. 나 책임진다고?
아, 미치겠네.
이따가 선택해서 한 번 더 얘기해 볼 상황을 만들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지면 선택해도 돼요? 영수님은? 가능성 있는 사람 누구 있어요?
어떡하지? 저기 가서 아무도 오지 말라고 이야기라도 할까요?
아, 아니요. <laughs> 아니요.
둘만의 시간을 보내고 싶으니까.
아.
강님은 어디 있대? 자기 방. 그럼 오늘도? 지금도?
아, 그 이제 입도 아프다.
이상규 옥순님.
아, 네.
손 좀 내밀어 보이소.
네.
이건 네 겁니다.
아, 이 둘이 잘 돼야겠다.
부산 남자는 갑니다.
아니 근데 나 근데 잠깐만.
좋다, 좋다, 좋다.
아, 이게 뭐.
사실 난 너무 순수하고 뭔가 착하고 나 댕댕이 같아서 점점 가면 갈수록 네.
내가?
제가 사람 보는 눈이 없었던 거네.
남자 보는 눈이 별로 없는 것 같아.
매력이 이제 뒤에 터지는 거죠?
자, 마지막 날 아침까지 저 방에서 나올 줄 모르는 미스터 깡.
네.
아, 진짜 최고입니다.
네.
네. 아, 좀 마지막 최종 선택 그 전까지라도 계속 좀 막 휘몰아쳤으면 좋겠어요.
네.
이렇게 미스터 강한테 이십삼 기 옥순을 쉽게 보내드리고 싶지 않아요.
네네.
그리고 미스터 권님은 옥순이 계속 마음에 있었잖아요.
네.
그거를 좀 표현을 해서 좀 입상 옥순님도 살짝 넘어갈 것 같아요.
네, 마음을 좀 얻었으면 좋겠어요.
네.
사실.
자, 이 수많은 변수 속에서 과연 누가 최종 커플이 될까요? 여러분들도 끝까지 함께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인사드릴게요.
나는 솔로 그 후 사랑은
계속된다!